안녕하세요. 하결입니다. 농인들은 집에만 있는 거 아닌가요? 농인은 장애인이니까 집에 있는 거 아니야? 생각해보면 농인들은 여러분 바로 옆에 있을 수도 있어요. 추월을 하는 농인이라면 추워가 보이기 때문에 아, 농인이구나 라는 것을 이제 금방 알 수 있잖아요. 하지만은 이제 혼자 있을 때는 이제 핸드폰을 한다던가 뭐 그냥 가만히 있기 때문에 농인인 것을 잘 모르실 수 있어요. 농인은 가만히 있으면 그들이 농인인지 청인인지 구분할 수가 없어요. 어쩌면은 여러분의 하루를 보내는 중간중간 농인을 이미 만나셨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오늘 당신 옆에 있는 사람이 농인일 수도 있어요. 농인은 지하철이랑 기차 못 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정말 잘 타고 다닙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긴급, 위급 상황이나 음, 열차가 고장났을 때 안내방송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제 농인들은 들을 수가 없어서 그게 무슨 상황인지 잘 모를 때가 많아요. 이건 아직까지도 개선되고 있지 않는 상황인 것 같아요. 긴급 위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전광판을 띄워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저는 음, 핸드폰 메모장에다가 지금 무슨 상황인가요? 라고 적어서 보여주면 아, 그 청인들을 보고 이제 적어주시는 경우도 있고, 또 이게 트위터 같은 경우는 실시간으로 이제 바로바로 이제 상황을 이제 생중계 되기 때문에 아, 그것을 찾아보면은 아, 무슨 상황이 일어났구나라고 알 수 있어요. 또 어떤 때는 음, 열차 지연이 너무 심해서 어, 안내방송 나오는 것을 제가 핸드폰으로 녹음을 해서 그것을 청인 친구들한테 보내준 적도 있죠. 아, 지금 이거 무슨 상황이야? 라고 물어봤을 때 친구들이 그것을 듣고 아, 저한테 상황을 알려주는 경우도 많았죠. 그러면 버스는 어떻게 타? 버스는 솔직히 이제 반반인 것 같아요. 이제 뭐, 음, 버스 타는 것을 좋아하는 농인도 있고, 아, 조금 싫어하는 농인도 있죠. 예를 들면은 집 주변이나 자기가 아는 익숙한 곳에 버스를 타고 갈 때는, 하지만 이제 낯선 곳이나 이제 지방에 갈 때 버스를 탈 때 좀 두려워하는 농인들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지방 같은 경우에는 버스 이제 전광판이 없는 경우도 있고, 음, 고장난 경우도 있어서 버스를 탔을 때 어디로 가고 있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거는 지방뿐만 아니라 서울도 마찬가지예요. 가끔 버스를 타고 어디론가 갔을 때 전광판에 이제 안내 메시지가 뜨고, 아, 이제 여기서 내려야겠구나 알면 좋은데, 가끔 버스 중에서도 음, 안내방송이 나오지 않아서 어, 그때는 바로 이제 핸드폰에 앱을 이용해서 아, 여기서 내려야겠구나.
이번 정류장은 강동역 지하철 오 호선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삼호 오 번 출구 삼 호 터미널입니다.
정말 전국적으로 버스에 이제 전광판을 띄워줬으면 좋겠고요.
This stop is Gangdong Station.
어, 이제 고장이 났으면 제발 빨리빨리 이제 고쳤으면 좋겠어요.
여섯 강동
택시? 아, 택시도 정말 잘 타고 다녀. 어, 지금 이제 카카오 택시가 있잖아. 카카오 택시가 있을 때 택시를 부를 때 가는 곳, 도착지 이제 입력하고 뭐 대화가 필요가 없잖아요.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카카오 택시가 나오기 전에는 음, 핸드폰에 메모장에 목적지를 적는다던가 아니면은 내비게이션에 제가 목적지를 직접 찍어드린다던가 음, 아니면은 이제 또 말로 할 때가 있잖아. 말로 어디 어디 가주세요 라고 말하면 음? 어디요? 어디 어디 어디요? 음? 뭐라고? 외국인이야? 음, 아, 아니에요. 제 청각장애가 있어서 약간 발음이 조금. 그러면 아오, 말 잘하네.
없습니다. 근데 이제
비행기. 저 비행기 타는 거 저 너무너무 좋아요. 돈이 정말 많다면 진짜 맨날 맨날 타고 싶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얼마 전에 베트남에 다녀왔는데 그때도 이제 비행기를 타고 갔다 왔거든요. 정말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음, 비행기 이제 출발하기 전에 제가 청각장애가 있음을 항상 알려줘야 돼요. 왜냐면은 비행기 같은 경우는 안내방송에 음, 한글 자막이 별로 없거든요.
안전요원이 승무원의 지시에 협조해 주시기 바라며 계속해서 잠시 화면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내방송만 나오고 그 밑에 영어로 되어 있는 자막? 그, 그런 자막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좌석 움직임은 좌석도 사인이 있습니다.
왜 한글로 된 그 안내사항이 띄워주지 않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좌석별 사인 주시고.
긴급 안내 방송 시 그들이 먼저 수어와 필담을 먼저 제공해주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제가 먼저 요청을 드렸어요. 예를 들면은 비행기가 제 시간에 떠야 되는데 뜨지 않고 몇 분 지연된다던가, 어, 그럴 때 먼저 와서 말해주면 좋은데 음, 바쁘잖아. 바쁘기 때문에 저도 이제 항상 이제 적어서 그들에게 보여주면 그들이 이제 대신 답을 적어서 저한테 말씀해 주시는 경우가 많았죠.
추어가 가능한 승무원 분들도 많이 만났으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까지 여행하면서 만났던 승무원들 중에서 추어가 가능한 분들은 딱 두 분밖에 못 봤어요. 앞으로 제가 여행을 갈 때마다 추어를 할 수 있는 음, 승무원들을 많이 만나고 싶어요. 차? 운전할 수 있는 농인들도 정말 많아요. 저는 면허가 없기 때문에 어, 농인이 운전을 하면은 그냥 얹혀서 타고는 해요. 얼마 전에 부산에 다녀왔는데 영상 보셨나요? 거기에 무사고를 자랑하는 언니와 함께 이제 차를 탔는데요. 그 언니는 부산에 살고 있거든요. 부산 운전이 진짜 거친 거 아시죠? 그 가운데서도 무사고를 자랑한다면 진짜 운전 잘하는 거 아닌가요? 차를 타고 원하는 곳에 갈 수 있는 농인들도 많아요. 오토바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농인 중에서 오토바이를 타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어, 제보해주세요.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는 농인들도 정말 많아요. 여러분 어떠셨어요? 농인이라고 해서 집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밖에 나가서 차도 타고 버스도 타고 지하철도 타고 기차도 타고 비행기도 타고 모든 곳에 농인이 있어. 어쩌면 지금 바로 옆에 계시는 분이 농인일 수도 있고요.